세상사는 결국 레비나스의 윤리 제일 철학이라 말할 수 있다. 레비나스는 유대인이자 율법에 정통했으며 타자 윤리를 제일 철학의 출발점으로 구축했다는 점에서 기념비적인 인물이다. 윤리적 삶이란 종교적이거나 사회적 보편성 모두에 타당한 것이지만 종교적 가치를 표방하면서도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했다는 점은 가히 충격적이다. 서양 기독교 역사에서 성경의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노예 해방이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이었다는 점은 믿기지 않는다. 노예 해방 선언 후에도 백인 우월주의는 여전히 득세했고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기득권은 확대되었다. 이는 기독교적 정신을 기치로 내세운 것에 비하면 비굴한 측면임이 분명하다. 어쨌든 이 세상에서의 삶은 결국 윤리적 보편성에 귀결된다. 엄밀히 말해 윤리적 개념이 문화적, 사회적 인식에 따라 다양성이 있기는 하지만 말이다. 이런 면에서 윤리철학을 주창한 레비나스를 살펴보고자 한다. 먼저 레비나스는 윤리적 책임이 어떤 합리적인 논증이나 미리 정해진 도덕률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다고 말한다. 모든 것이 예측 불가능하고 무한한 타자의 얼굴과의 갑작스러운 대면에서 직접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즉, 이 얼굴은 우리에게 어떤 요구도 하지 않지만 그 자체로 살인하지 말라는 절대적인 명령을 불러일으키며 인간적 합의가 형성된다는 것이다. 이는 인간 사회를 이루는 데 있어서 타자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근원적으로 발생하는 책임감과 같은 것이다. 둘째는 나의 책임이 타자의 책임과 상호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점이다. 나의 책임은 타자에 대해 무한한 의무를 가지고 있으며 나 자신을 넘어서는 타자를 향한 책임이야말로 윤리의 본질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거나 회피할 수 없는 실존적인 명령이라고 보았다. 셋째는 레비나스의 윤리 제일 철학이 종교가 제도화되거나 경전의 자의적 해석을 통해 비윤리적으로 변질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근본적인 대안을 제시했다는 것이다. 종교적 교리나 신학적 정당성을 통해 윤리를 추론하기 전에 이미 타자라는 그 존재 자체가 종교적으로 우리에게 윤리적 책임을 요청한다는 면에서 타자 윤리의 제일 철학인 것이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